집안에 갇혀 있어.
네,
내 앞에 하나 기절이고.
안에 라스트. 1번 라스트.
바로 박아도 되죠.
예.
거야. 팔렸어.
아! 미안해요!
어, 어, 집안에도 있어.
집안에도 있고. 끝났다. 미안해요. 미안해요. 다시 하기 기절이고. 미친놈이다. 오, 나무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? 아.
자, 흰색 부가티 뒤에.
그래, 위치형이다.
아, 저 다시 봐.
내 바위도 있을 수도 있, 내 바위 있나 본데?
언니 바위 있는?
얘 나 모른다. 이거 지붕 기절임. 폭 터지는 곳.
오른쪽 집 끝났어.
나무 뒤.
나이스!
끝났다. 나이스.